안녕하세요. 왕궁과 여관 그리고 마구간 구유에 오신 예수님의 진짜 이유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를 자세히 기록해 놓았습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두었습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당시 베들레헴에서 아기를 출산할 여관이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아기 예수님을 짐승들이 머무는 곳에서 출산을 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하필이면 짐승들이 밥을 먹는 구유에 누웠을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땅에서, 다윗 왕의 후손들이 사는 그곳에서, 그리고 요셉의 고향인 그곳에서 친척들도 많이 있었을 텐데 정말 예수님을 출산할 방 하나 마련하지 못했다는 말이 사실일까요? 혹시 우리가 모르는 다른 뜻이 숨겨져 있는 것은 아닐까요? 무슨 엉뚱한 말을 하냐고요? 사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산모가 방 하나 구하지 못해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았다는 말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성경 말씀이라고 무작정 믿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힘이 없으셔서, 능력이 없으셔서 아들을 왕궁도 아니고 여관도 아닌 짐승들이 머무는 곳에 보내셨을까요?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갔을 때 바로 왕이 사라의 몸에 손도 못 대게 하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야곱이 라반에 쫓겨 도망갈 때도 야곱에게 손 하나 건드리지 못하게 라반을 협박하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홍해바다를 가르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먹이고 입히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이런 분이 아들을 위해 방 하나 준비하지 못하셨다는 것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가장 훌륭한 여관에 가장 멋진 방 하나 내어놓으라고 말씀 한마디 하면 될 텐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를 으리으리한 궁궐도 아니고 따뜻한 여관방도 아니고 마구간이 뭡니까? 정말 여관에 방이 없어서 그러셨을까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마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또 다른 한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헤로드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로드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하니라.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왕궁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왕궁에는 이방인 헤로드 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해야 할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을 섬겨야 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들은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다는 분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섬기는 분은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인 헤로드 왕이었습니다. 그럼 마구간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마구간에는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목동들입니다. 그럼 여기에 빠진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당시 열심으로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사람들, 율법으로 흠이 없다는 사람들, 요즘 말로 하면 하나님 오빠 부대들, 즉 하나님을 열심으로 섬긴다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입니다. 그들은 왕궁에도 마구간에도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졸졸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꼬투리를 잡고 시비를 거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혹시 여관에 머물러 있는 자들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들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여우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누가는 여우가 누구인지 잘 설명하였습니다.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을 합니다. 헤로드 왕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 이곳을 어서 떠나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헤로드 왕을 여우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여우도 굴이 있다고는 무슨 뜻입니까? 여우도 집이 있다는 말입니다. 헤롯도 집이 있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중의 새들도 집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럼 공중의 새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헤롯 왕과 함께 있던 무리들이 누구입니까? 네, 바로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공중의 새들은 바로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들도 집이 있다고 하는데 이들의 집 또한 헤롯이 살고 있는 왕궁입니다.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마땅히 함께 동거해야 할 분은 바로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의 왕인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닌 이방인 헤롯 왕과 함께 동거하고 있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 이천 년 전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스라엘 땅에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을 엿볼 수 있는 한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출애굽 후 약 사백여 년의 사사시대가 있었습니다. 사사시대는 왜 기록하였을까요? 사사기 십칠 장을 보면 마땅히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할 레위인이 베들레헴을 떠나 떠돌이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사사기 십구 장 본문은 차마 입에 담기 민망한 레위인의 첩사건으로 이스라엘 온 나라가 발칵 뒤집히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사사시대를 보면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여 년 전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에 오셨을 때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즉 예수님의 탄생 배경에는 이스라엘의 타락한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땅히 예수님이 계셔야 할 왕궁, 즉 교회에는 이방인인 이두메 출신 헤롯이 떡하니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함께 말입니다. 예수님이 마구간의 구유에 태어나심을 성경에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이 오시기 천사백여 년 전 사사시대에 타락했던 이스라엘 땅이 예수님 오실 때도 전혀 변함없이 타락해 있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천여 년이 지난 지금 이 시대는 과연 어떨까요? 깨끗해졌을까요? 아니면 더 타락했을까요? 예수님을 마구간의 구유에 눕혔다는 것은 사실은 헤롯 대, 헤롯과 대제사장, 서기관들이 머물러 있는 왕궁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머물러 있는 여관도 아닌 마구간에 태어나셨다는 것은 이스라엘 온 땅이 타락하고 부패하여 예수님께서 머리둘 만한 곳이 마땅치 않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왕궁 그리고 여관, 마구간은 어디를 말하는 것일까요?
저는 왕궁을 이 시대의 초대형 교회, 여관은 대형 교회, 마곡간은 요즘 초대형 교회들 왕이 사는 왕궁 같지 않습니까? 오히려 왕궁보다 더 호화롭고 찬란하지 않나요? 만약 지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면 과연 이곳에 오실까요? 지금 초대형 교회들이 헤롯이 머물러 있던 헤롯 왕궁이 아닐까요? 이곳은 서민들이 쳐다보기도 힘든 곳입니다. 그리고 초대형 교회를 따라 가기에 분주한 수많은 대형 교회들, 여관은 숙박하기 위해서 반드시 숙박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요즘 교회들도 헌금의 종류가 너무나 많습니다. 헌금 없이 교회에 나간다는 것이 불편하고 눈치 보이는 시대는 아닌가요? 혹시 헌금이 없어 교회로 가는 발길을 돌리는 사람들은 없을까요? 이곳에 예수님의 발길이 머물까요? 그럼 예수님은 어디에 머리를 둘 곳을 찾으실까요? 예수님은 지금 어디로 발길을 두실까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발길은 어디로 향하고 있, 계실까요? 예수님의 발길은 죄인들이 있는 곳을 향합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왕궁에는 권력에 취해 있는 부자들이 있었습니다. 여관에는 율법으로 흠이 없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가리켜 자칭 의인이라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회개시키려 오셨는데 왕궁에도 여관에도 온통 자신들은 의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들이 짐승 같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마구간의 구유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죄인들과 영의 양식을 공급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천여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 와보니 자신의 머리 둘 곳이 없었습니다. 마치 많은 자식들을 모두 키워 출가시킨 부모님께서 마땅히 찾아갈 자식이 하나도 없는 것과 마찬가지 아닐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통치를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습니다. 저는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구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구유는 마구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 혹시 예수님을 구유가 아닌 마구간의 바닥에 따뜻한 보금자리를 만들고 예수님을 마구간 바닥에 눕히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만약 예수님을 마구간의 바닥에 눕히셨다면 예수님도 저희들과 동일한 짐승들로 이 세상에 오신 것에 불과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마구간은 우리들이 사는 이 세상을 말합니다. 이를 좀 더 좁은 의미로 말하면 마구간은 교회를 나타납니다. 누가복음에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이 나옵니다. 가까이 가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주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사람이 다 죽게 되었으면 택시에 태워 병원으로 가야지 왜 사마리아인은 환자를 병원이 아닌 여관으로 데려가셨을까요? 사마리아인이 자비를 베푼 것 맞습니까? 여러분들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여관은 교회를 뜻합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당시에 여관 즉 교회는 제 역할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여관인 교회는 마땅히 가난한 자, 헐벗은 자, 주린 자, 상처받은 자, 고아, 과부, 나그네들을 돌봐야 할 곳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책무를 저버리고 서로 자신들의 신앙만을 자랑하기에 바쁜 곳이 되었습니다. 마태복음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님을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부족한 것이 무엇이니까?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 앞에 와서 자신은 율법으로 흠이 하나도 없는 자라 자랑을 합니다. 교회는 우리의 헌금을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의 구제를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의 봉사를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의 헌신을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의 금식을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의 선행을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의 선교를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교회의 시설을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의 목사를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의 교회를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자랑하는 자들을 율법으로 흠이 없는 자들, 즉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이 아닌 자신이 스스로 의인이라 여기는 자들입니다. 이들을 가리켜 예수님은 자칭 의인들이라 하는 자들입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계시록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회당, 즉 교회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유대인들을 향해 사도 요한은 유대인들을 향해 사탄의 회당, 교회라고 말을 합니다. 이천여 년이 흐른 지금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를 보면 사도 요한은 과연 무슨 말을 할까요? 사실 교회는 짐승 같은 사람들로 가득 찬 마구간, 즉 교회입니다. 죄인들로 가득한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니 마구간, 교회에서 서로 보고 야, 실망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가십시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짐승입니다. 죄인입니다. 저도 제가 보고 들은 것을 쓰지만 혹시 제 글을 보고 실족하여 넘어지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티비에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을 보고 가면 천국 문 앞에 가기도 전에 날마다 실족하여 넘어질 수 있습니다. 죄인들과 짐승들로 가득한 마구간인 교회라는 것을 날마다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짐승들과 죄인들로 가득한 교회에 짐승들의 밥, 즉 양식으로 오신 분입니다. 교회는 날마다 예수님 말씀을 먹고 짐승에서 사람으로 거듭나는 곳입니다. 감사합니다.